목요일 위대한 유산 박호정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 계속해서 약보합권에서 조금 머무르고 있고요. 약세 흐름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천이백삼 포인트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문가님, 코스피 지수가 이천이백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조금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럴 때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대형주 쪽으로 해서 쏠려가고 있으니까 대형주로 해서 이제 갈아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신 분도 계세요. 물론 이제 맞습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지금 뭐 어차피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거의 주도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또 증권주도 어느 정도 상승이 이격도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 대형주로 해서 접근은 조금 이제 힘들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형주의 랠리는 계속적으로 해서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서 이제 그 앞으로 우리가 이제 어떤 걸 봐야 되겠습니까? 불확실성 해소 국면이고, 예, 나름대로에서 이제 코스닥도 업종이라든가 테마 자체가 테마, 개별 테마는 내려가지만은 어, 대표하고 있는 업종들 같은 순환매가 좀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낙폭이 심한 저평가 종목을 한번 이제 눈여겨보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그런 쪽에 초점을 맞추시면은 충분히 어, 지금 시장의 상승 분위기에 탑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적이 동반된 종목들 낙폭 과대주도에 관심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이러한 전략에 맞는 종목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예, 오늘 그 전략에 맞게끔 제가 이제 레벨업 시스템을 설명 좀 드렸었는데 그런 유형의 종목을 이제 가지고 나왔습니다. 종목명은 이제 에스엔유예요. 아마 이제 뭐 이 종목을 좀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에스엔유가 어떤 회사냐면은 어 이제 오엘이디 또는 엘시디 태양전지 어, 산업용 장비 업체입니다. 정말 유일하게 오엘이디가 지금 슈퍼사이클이 발생이 되고 있는데 장비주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왜 오엘이디 장비면서도 주가가 이렇게 못 갈 수가 있을까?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다 보니까 실적 자체가 상당히 불투명했어요. 그래서 작년도에서는 실적이 적자로 전환했었는데 어, 시동이 늦게 걸었습니다. 시동이. 국내에서는 증착기 있죠. 에스에프에이 예, 계열사에 해당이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에스에프에이는 지금 펄펄 날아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자회사 에스엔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바닥권에서 머물고 있죠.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종목 지금 누적 수준만 하더라도 오백억 정도가 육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도 사 분기부터 해서 실적이 엄청나게 지금 수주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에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정도에서 실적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좋아질 수 있어요. 지금 수준 완전 바닥권에 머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엘이디에서 유일한 장비주 중에서 한 놈이기 때문에 어, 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한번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를 통해서 이제 간단하게 제가 이제 점검을 좀 해드리게 되면은 지금은 일봉상에서 매물대 지금 네, 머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격 차트를 보게 되면은 자, 이 등급에 불과합니다. 다만 앞으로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슈 있죠? 업황 최고점이죠? 여기서 실적 앞으로 좋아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차트가 어때요?
역배열이에요. 아직은요. 일봉, 주봉 자체가 아직까지는 어때요? 중기 매물대에 지금 머물고 있는 상태죠. 근데 중기 매물대 오천이백 원을 돌파가 되면은 제가 목표가를 얼마 정도로 설정해드리면은 육천 원. 일 차적으로 해서 육천 원 설정을 해드릴 겁니다. 이 종목이 월봉상에서 매물대가 정말 많습니다. 이거를 뚫기 위해서는 어때요? 메이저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해서 목표가를 제가 육천 원 정도를 설정해드리고 매수가 사천팔백 원부터 해서 지금 가격대 마이너스 설정하시고 손절가는 여기에서 사천삼백 원, 사천사백 원, 예, 요 정도 이제 하단선이 되겠죠. 요렇게만 설정하시면은, 어, 크게 무리가 없다는 말씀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